제35회 유치면민의 날 및 제20회 수몰애향제 행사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치면민과 향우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합과 단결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9월 28일 유치면 중앙광장에서 김성 장흥군수, 지역의원, 기관사회단체장, 향우 및 주민 등 약 500여 명이 참석했다. 수몰민의 한과 후손들의 번영을 기리는 제례로 시작되었습니다. 유치면민의 날 기념식에서는 장한어머니상, 장수상 시상과 장학금, 감사패 수여가 있었습니다. 축하 공연, 다양한 축하 공연과 행운권 추첨 등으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부한 화합의 한마당이 되었습니다. 재경향우회 김덕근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향우들이 고향사랑기부금을 전달하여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문영균 유치번영회장은 바쁘신 중에도 먼 걸음해 주신 향우분들과 면민분들께 감사드리며 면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소통하고 애향심을 고취하는 뜻깊은 시간을 갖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안경아 유치면장은 면민들이 화합 단결한 오늘 행사가 유치면이 앞으로 장흥의 힐링 1번지로 도약 발전하는 데 밑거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치면민과 향우들이 함께 어우러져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지역사회의 화합과 발전을 다지는 계기가 됐다.